삼각함수에서 삼각방정식, 삼각부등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방정식, 부등식과의 관계입니다. 함수는 y에 관해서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나타내고, 방정식은 ax 플러스 b는 영이라고 나타내며, 부등식은 ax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다 같이 부등호를 사용하여서 나타냅니다. 또 삼각함수도 마찬가지로 y는 sin x, y에 관해서 나타내고, 삼각방정식은 sin x는 뭐 영, 뭐 이런 이렇게 나타내고, 삼각부등식은 sin x가 영보다 크, 크다와 같이 부등호를 나타내서 사, 어, 나타냅니다. 사용해서 나타냅니다. 삼각방정식입니다. sin x는 이분의 일을 구해보면 우선 sin x는 이 파이를 주기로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이분의 얘를 얘 y로 보고 또 얘를 y로 보면 이 식과 이분의 일의 교점이기 때문에 무수히 많은 해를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sin x는 cosine x와 같다는 식을 어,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그려보면 사인은 이렇게 나타내지고 코사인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근데 sin x와 cosine x가 같은 부분은 여기랑 여기여야 되는데 음, sin x 그래프와 cosine x는 음, 여기를 이 영을 기준으로는 어, 점대칭이기 때문에 어, sin x와 cosine x가 같은 원래 값은 사, 사십오 도일 때 이분의 루트 이로 같기 때문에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기 때문에 여기가 사분의 파이고 마이너스 파이에서 플러스 사분의 파이 똑같이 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가 되기 때문에 얘 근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와 사분의 파이가 됩니다. 삼각부등식에서 sin x가 이분의 일보다 클 때 구해보면 어, x를 그냥 영부터 이 파이까지라고 하면 사인이고 얘는 이분의 일이니까 얘와 얘가 만나는 교점 sin x가 이분의 일이면 x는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 여기가 육분의 파이고 그럼 여기가 파이기 때문에 파이 마이너스 육, 여기랑 여기가 같기 때문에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은 육분의 오 파이. 따라서 이분의 일보다 크려면 x는 육분의 파이보다 크고 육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부등식에서 오엑스, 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팔 사인 x 플러스 삼은 영의 모든 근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해보면 어, 인수분해해보면 따라서 사인 x는 오분의 삼이랑 일이 나오는데 일단 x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일이면 일에서 만나는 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겠고 오분의 삼과 만나려면 이렇게 되는데, 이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 근과 또 이 두 개 근의 합을 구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사인 함수는 선 대칭이기 때문에 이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대칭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이 정, 어, 길이는 같기 때문에 따라서 이 값과 이 값의 합은 요, 여기 이만큼 더한 거에다가 이걸 더한 거랑 같기 때문에 이 두 개 합은 파이가 됩니다. 따라서 이분의 파이 플러스 파이를 해서 이분의 삼 파이가 답이 됩니다. 문제를 풀어보면 우선 이 식을 얘를 일단 얘를 변형을 해보면 탄젠트 구십 도 공식에서 탄젠트는 구십 도 되면 이게 역수가 돼야 되니까 전체 얘는 삼 분, 탄젠트 세타분의 삼이라 할 수 있고, 그러면 전체는 아, x구나. 따라서 양변에 루트 삼 탄젠트를 곱하면 루트 삼 탄젠트 제곱 마이너스 육 탄젠트 플러스 삼 루트 삼인 영이기 때문에 탄젠트 x는 루트 삼분의 삼과 루트 삼. 어, 따라서 탄젠트 x가 루트 삼이 됩니다. 탄젠트 x가 루트 삼이려면 x는 육십 도이기 때문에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 이 아래 부등식의 해를 구해보면 어, 우선 코사인 삼 엑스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이 삼 엑스를 t로 치환을 하면 우선 삼 엑스의 범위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가 되니까 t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게 t축이 되겠고, 근데 이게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코사인 t가 이분의 일일 때는 어, 육십 도이기 때문에 삼분의 파이, 따라서 여기가 파이, 이 삼분의 파이만큼 갔으니까 여기서부터 삼분의 파이만큼, 여기는 삼분의 오 파이. 따라서 이때 어, 이분의 일보다 작은 범위는 t는 삼분의 파이보다 크고 삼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t는 지금 삼 엑스니까 이 해는 x의 범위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삼으로 나눠주면 x는 구분의 파이부터 구분의 오 파이까지. 따라서 얘는 x는 구분의 파이부터 구분의 오 파이까지. 그리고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가 영보다 작을 때 어, 일단 사인 x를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이게 영부터 이 파이까지 사인은 이렇게, 코사인은 이렇게 그려지는데 사인이 코사인보다 더 클 범위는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일단 사인과 코사인이 같아지는 범위는 사십오 도일 때, 사분의 파이일 때이기 때문에 여기가 가운데가 파이니까 사분의 파이만큼, 또 여기도 사분의 파이만큼 가면 따라서 x는 사분의 파이보다 클 때, 그리고 크고 사분의 오 파이보다 작을 때입니다.
삼 번은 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니까 이게 항상 성립, 서, 성립하려면 어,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따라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 음, 사로 나눠주면 따라서 sin x는 세타 영부터 이까지인데 이 파이까지니까 따라서 영부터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범위는 영보다 큰 범위 여기까지. 따라서 영부터, 영부터 이 범위 안에 드는 건 여기이기 때문에 따라서 세타는 여긴 영이고 여긴 파이니까 영부터 파이까지입니다.